아이, 아, 제발. 아, 아니, 농담하지 마, 진짜로. 아, <laughs> 아니, 아니. 건초, 건초. 파밍, 파밍. 뭔 소리야? 뭐야, 이건? 뭐지? 조커를 골라주세요. 선택. 비밀 카드? 뭐지? 이 게임 방법이 있는 건가? 버릴 카드? 뭘 버리지? Q? 아, 트리플. 그런 거 모르는데요? 뭐야? 와, 뭐야, 쟤 뭐야? 뭐지, 이거? 어, 얘 불 끈다. 아, 채집해요. 채집하다 말아. 어, 뭐야? 와! 싸울 수 있을까? 살짝 해볼까? 어, 어, 됐다. 아하. 어. 아, 정신력이 깎이는구나. 버섯 먹으면. 아니, 그걸 다 먹고 나서야 알아 깨달았냐. <laughs> 어라.
이런 것도 있구만. 아, 주워, 주워, 주워. 빨리 주워. 오. 아니, 미친. 아니, 잠깐만. 안 돼! 아니, 잠깐만. 아니, 걷다가 불을 왜 지펴? 아이, 바보냐고, 진짜. 만들자마자 바로 불 질러버리는 게 어딨어. 아, 어이없네, 진짜. 아, 얘 데려가자. 무서우니까. 아, 내가 귀한 거 주는 거야. 좋아, 돼지야, 너가 나 대신 잘 싸워야 돼. 아이고, 아이고. 야, 너가 좀 싸워봐라. 한번 공격해야 되나? <laughs> 어, 싸우고 있어. 뭐야, 이건? 뭐지? 이런 건 처음 보네. 월석? 어, 돼지 죽었나? 어, <laughs> 돼지의 시체가 여기에. 한 마리 키울까? 아이고, 아이고, 세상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도 있어. 야, 너네, 얘네랑 싸워봐. 아니, 어디가? 어.
아싸. 아, 하운드가 알 먹어요? 어, 얘 죽었어. 아! 아니, 내 애완벌레가. 온 김에, 얘도 같이 때려주네? 좋다. 어, 너도 같이 패라. 어디 갔어? 어. 아, 일단 버팔로 찾았다. 이름 뭐라고 짓지? 어, 나중에 타고 다닐 수도 있어요? 버팔로. 보온돌이 어디 있죠? 이거 뭐야, 이거? 아, 뭐야, 깜짝아, 뭐야. 실제 발전기인가? 떨고, 떨고, 빨리 떨고. 아이고, 나 춥다. 구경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즉사하는 거 아니야? 어. 어? 왜 죽을 수 있는 거구나, 이거.
<laughs> 풀 장가지? 아, 장가지 없지 참. 이거 어디가? 이거, 아이고 춥네. 깜짝아. 잠깐 굶어 죽겠다. <laughs> 요리 만들어 놓은 게 없네. 아이, 아, 제발. 아, 아이, 농담하지 마, 진짜로. 아. <laughs> 아니. 아니. 아, 실화야? 버섯은 뱉네, 그래도? 장난 아니야? 아. 아니. 솥을 몇 개째 부수는 거야? 빨리 요리. 요리. 이제 불 지를 일이 없겠다. <laughs> 아, 진짜. 오빠가 불 몇 번이나 지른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돈스타브에서 이 정도로 불 지른 인간 나밖에 없을 거다. 펭귄. 좋아, 좋아. 약간. 아이고. 음식 좀 먹고. 일반 여기다 말려도 되겠다. 나 추울려나? 어? 얘는 이거 나오네. 뭐야 이건? 토끼 스튜? 진짜 이상하다. 지금 이 소리가 그 겨울거인 그거예요? 누가 귀에 대고 하 하는데? 불 지펴놓을까?
어, 뭐야. 어, 뭐야. 아, 왜 때려요? 아! 저 미친. 아! 야! 미친 상자 다 부쉈네. 어디다 설치했더라? 아, 방어구 안 쳤다. 아, 그 갑옷 차는 거 깜빡했네? 어? 머리에 찬 거 깨졌네? 어디다 설치했더라? 아이고. 워메. 아, 아저씨, 소리 지르지 마세요. 오메! 아래서 오네? 저 새가 싸워주지 않을까? 너, 저 외눈박이 괴물한테 죽은 귀신이니? 아, 춥다고? 오버하지 마. 아, 어, 에이, 괴물이구나. 야! 너랑 같이 싸울래, 여기 있다. 어, 둘이 싸운다. 싸우고 있어, <laughs> 너희 둘이. 난 좀, 목숨 좀 연명하고 갈게. 아! 잠깐만.
아, 때리지 마요. 죽진 않는다고요? 진짜요? 어? 아까 그 괴물 어떻게 됐나 구경하고 올까요? <laughs> 아까 걔네 어디서 싸우고 있었지? 괴물들 구경하러 가봅시다. 겨울에 저 멀리까지 갔다가 살아서 못 올 것 같으니까. 아직도 싸우고 있네? 여태 싸우고 있어? 아니, 나무야, 네가 이긴 다음에 잘 좀 싸워봐. 아하, 싸우고 있대요. 어? 나무가 졌는데요? 아, 체력 조금밖에 안 남은 상태예요, 그럼 얘는? 시간 지나면 충전되고 그런 거 아니죠? <laughs> 전마 저거. 팍시. 아이, 정신력 이렇게 시원찮어. 불 꺼진 상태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죠? 모드 끼면. <laughs> 닫으면 저장되겠지? 아, 이게 아니구나. 연결, 자동 저장? 쇼미랑 에픽 헬스바?